일주일이 지났습니다. 형님에게서 연락이 없었습니다. 저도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매일 핸드폰을 들여다봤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혹시 형님이 문자를 보내지 않았나, 전화를 하지 않았나. 이게 맞는 거야. 이렇게 끝내는 게 맞아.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가슴은 계속 아팠습니다. 밤마다 형님 생각에 잠들지 못했습니다. 남편이 옆에서 자고 있는데 저는 형님을 그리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후, 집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누구세요?
재수 씨 저예요.
형님 목소리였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왜 여기에? 어떻게? 문을 열었습니다. 형님이 서 있었습니다. 평소와 달리 초췌해 보였습니다. 며칠 동안 잠을 못 잔 것 같은 얼굴이었습니다. 형님, 어떻게?
재수 씨, 문 좀 열어주세요. 얘기 좀 해야 할 것 같아서요.
하지만, 형님 가세요. 남편이 올 시간이에요.
잠깐만, 잠깐만 얘기 좀 해요.
형님의 목소리에 절박함이 묻어났습니다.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다행히 이웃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빨리 들어오세요. 거실에 마주 앉았습니다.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형님, 왜 오신 거예요?
재수 씨가 연락을 안 하셔서.
저는 이제 그만하려고요.
그만.
형님이 제 눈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재수 씨, 솔직히 말해주세요. 저를 싫어하시게 된 건가요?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그럼 뭔가요?
형님은 남편의 형이잖아요. 우리는 안 돼요. 형님이 갑자기 제 손을 잡았습니다.
재수 씨, 저는 재수 씨 없이는 못 살겠어요.
형님.
삼 년 전 아내를 잃고 나서 처음이에요. 이렇게 누군가를 원한 게.
형님의 눈빛이 뜨거웠습니다. 저도 형님이 좋아요. 하지만
하지만 뭐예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우리 가족이잖아요.
가족이라는 게 뭔가요? 서로를 외롭게 만드는 게 가족인가요?
형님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형님, 제발.
재수 씨, 솔직해지세요. 재수 씨도 저를 원하잖아요.
맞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형님, 가주세요. 남편이 곧 올 거예요.
민수가 재수 씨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나요?
그건
저는 재수 씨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요.
형님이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형님, 안 돼요. 하지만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다녀왔어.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남편이었습니다. 형님과 저는 동시에 벌떡 일어났습니다.
형님? 형님이 왜?
남편이 놀란 표정으로 우리를 바라봤습니다.
아, 민수야.
형님이 당황한 표정을 감추려 애썼습니다.
그냥 재수 씨 상태가 어떤지 보러 왔어.
아, 그러셨구나. 감사해요, 형님.
남편은 아무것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형님, 저녁이라도 같이 하시죠?
아니야, 나는 가야겠어.
형님이 서둘러 일어났습니다.
벌써요? 좀 더 계시죠?
아니야, 약속이 있어서.
형님이 제 눈을 잠깐 쳐다봤습니다. 그 눈빛에는 아쉬움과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그럼 또 뵐게요, 형님.
그래.
형님이 나갔습니다. 문이 닫히고 나서 남편이 물었습니다.
형님이 갑자기 왜 오셨대?
그냥 치료는 잘 받고 있는지 확인하러 오셨나 봐.
형님 참 좋은 분이야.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시고.
남편의 순진한 미소를 보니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응.
자기야, 얼굴이 빨개 괜찮아?
응, 괜찮아. 그냥 좀 더워서. 저녁을 준비하면서도 형님의 마지막 눈빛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형님, 미안해요. 그날 밤 형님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오늘은 정말 죄송했습니다. 제가 너무 급했네요.
답장을 할까 말까 고민했습니다. 괜찮아요. 하지만 형님, 우리 이제 그만해요.
그만.
네. 이건 잘못된 거예요.
재수 씨, 하지만.
형님, 제발 이해해 주세요. 한참 후에 답장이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재수 씨가 원하신다면.
그 문자를 보고 나서 눈물이 났습니다. 이게 맞는 거야. 이렇게 끝내는 게 맞아. 하지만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픈지. 그 후 일주일, 형님에게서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 저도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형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꽃이 배달되었습니다. 보내는 이 이름은 없었지만 누가 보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자기야, 누가 꽃을 보냈어?
남편이 물었습니다. 모르겠어. 이름이 없네.
누군가 잘못 보낸 건가?
그런가 봐. 꽃을 들여다봤습니다. 카드가 꽂혀 있었습니다.
재수 씨, 생각이 나면 연락 주세요. H가.
형님의 이니셜이었습니다. 형님. 며칠 후 또 문자가 왔습니다.
재수 씨, 괜찮으신가요? 몸은 좀 어떠세요?
괜찮아요.
치료는 받고 계세요?
다른 병원 다니고 있어요.
그렇군요. 제가 소개해드린 선생님은 어떠세요?
형님이 소개해 주셨어요?
네, 김 선생님. 여자분이시니까 더 편하실 거예요.
가슴이 아팠습니다. 형님은 저를 위해 다른 치료사까지 알아봐 주셨던 겁니다. 감사해요, 형님.
천만에요. 재수 씨가 건강하시면 그걸로 충분해요.
그 문자를 보고 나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이 주가 지났습니다. 형님 생각이 조금씩 옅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아니, 옅어지게 만들려고 애썼습니다. 남편과의 관계도 조금씩 회복되는 것 같았습니다. 남편이 저녁에 일찍 들어오려고 노력했고, 저도 남편에게 더 잘해주려고 애썼습니다. 이렇게 살면 돼. 평범하게, 조용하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시어머니가 갑자기 찾아오셨습니다. 어머니, 갑자기 웬일이세요?
은하야, 잠깐 얘기 좀 하자.
시어머니의 표정이 심각했습니다. 무슨 일인데요?
큰아들 얘기야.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혹시 우리 일을 아시는 건가?
큰아들이 요즘 이상해.
이상하다는 게.
예전에 없던 행동들을 해. 옷도 신경 쓰고 향수도 뿌리고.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한테 자꾸 전화하더라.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그럴 수도 있죠.
은하야.
시어머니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혹시 큰아들이 다른 여자 만나는 거 아닐까?
그런 건 아닐 거예요.
나는 걱정이 돼. 아들이 잘못된 길로 가는 건 아닌지.
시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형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거짓말이었습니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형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형님이 나 때문에 변하고 계신 거야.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그날 밤 형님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형님, 어머님이 오셨어요. 바로 답장이 왔습니다.
무슨 얘기를 하셨나요?
형님이 요즘 이상하시다고.
죄송해요.
형님, 우리 정말 조심해야 해요.
알고 있어요. 하지만 재수 씨 저는
형님, 제발요.
알겠습니다.
하지만 형님은 정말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형님이 다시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저녁 시간이었습니다.
재수 씨, 문 좀 열어주세요.
형님, 안 돼요. 남편이 곧 와요.
잠깐만, 잠깐만 얘기하고 갈게요.
결국 문을 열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형님, 정말 이러시면 안 돼요.
재수 씨, 저 없이는 못 살겠어요.
하지만
제발 한 번만 더 만나요. 그리고 정말로 끝낼게요.
형님의 눈빛이 절박했습니다. 형님.
제발요, 재수 씨.
그 순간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남편이 들어왔습니다.
어, 형님?
남편이 깜짝 놀란 표정으로 우리를 바라봤습니다.
아, 민수야.
갑자기 웬일이세요?
그냥 재수 씨 상태가 어떤지 보러.
형님, 감사해요. 덕분에 많이 좋아졌어요.
남편은 여전히 아무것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형님, 저녁이라도 같이 하시죠?
아니야, 나는 가야겠어.
벌써요? 좀 더 계시죠?
다음에, 다음에 같이 먹자.
형님이 나가면서 제 눈을 한번 쳐다봤습니다. 그 눈빛에는 체념이 담겨 있었습니다. 형님이 나간 후 남편이 말했습니다.
형님, 요즘 많이 밝아지셨어. 예전엔 그렇게 우울해 하시더니.
그런가?
응, 혹시 좋은 사람 생기신 게 아닐까?
남편의 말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형님도 이제 새 출발하셔야지. 혼자 계시는 거 안쓰러워.
그러게. 남편은 정말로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그날 밤 형님에게서 마지막 문자가 왔습니다.
재수 씨, 이제 정말로 그만하겠습니다.
형님.
재수 씨를 힘들게 해서 죄송했어요.
아니에요. 저도 미안해요.
재수 씨는 좋은 분이에요. 민수를 잘 챙겨주세요.
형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그 후로 형님에게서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 치료도 다른 병원에서 받았습니다. 김 선생님은 오십 대 여성이었습니다. 실력은 좋았지만 형님과 같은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치료를 받으면서도 자꾸 형님이 생각났습니다. 이제 끝난 거야. 정말로 끝난 거야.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가슴 한구석에는 여전히 형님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났습니다. 평범한 일상이 돌아왔습니다. 남편과의 관계도 예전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렇게 사는 거지. 이게 맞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몰랐습니다. 곧 모든 환상이 무너질 진실을 알게 될 거라는 걸. 형님에 대한 제 모든 감정이 거짓이었다는 걸. 그 잔인한 진실을 알게 될 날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